옛날 조선시대 산골의 한 선비가 독서만 하면서 가난하게 살았다. 선비의 부인은 이미 사망했고 아들마저 일찍 죽어 젊은 과부 며느리가 어려운 살림을 꾸려가고 있었는데 가난하지만 며느리는 시아버지를 극진히 섬겼고 시아버지 또한 며느리를 매우 아끼면서 살고 있었다. 찬바람이 부는 겨울 동짓날에 며느리가 팥죽을 끓이고 있었는데 시아버지는 그 팥죽 한 사발을 언제쯤 가져오나 고대하면서 사랑방 문틈으로 자주 내다보곤 했다. 얘가 지금쯤 팥죽을 다 끓였을 텐데. 그러나 며느리는 팥죽은 가져오지 않고 물동이를 이고 물을 길러 나가는 것이었다. 그 사이 시아버지가 배도 고프고 하여 부엌으로 나가보니 마침 솥에 팥죽이 끓여져 있고 아주 맛있어 보였다. 옳거니 며느리가 물을 길어 오려면 시간이 한참 걸릴 테니 그 전에 내가 한 사발 떠서 먹어야지. 이렇게 중얼거리면서 얼른 팥죽 한 그릇을 떠가지고 집 모퉁이로 돌아갔다. 그런데 먹으려고 보니 너무 뜨거워서 식혀야 하겠기에 숟가락으로 팥죽을 저어식히고 있었다. 이때 며느리가 물을 길어 돌아왔다. 아버님이 어디 계신가? 어디로 나가셨나? 며느리는 혼자 중얼거리면서 시아버지를 찾아보았으나 보이지 않으니 얼른 이런 생각이 머리를 스쳤다. 옳지. 배가 고프니 아버님 안 계실 때 내가 먼저 팥죽을 한 그릇 떠먹어야지. 며느리도 얼른 팥죽을 한 그릇 떠서 들고 역시 한적한 곳인 집 모퉁이로 돌아갔다. 그곳에서 팥죽을 저어 식히고 있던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오는 소리를 듣고 당황하여 얼른 쓰고 있던 모자를 벗고는 팥죽 그릇을 머리에 엎어 쓴 다음 다시 그 위에 모자를 눌러썼다. 이렇게 되니 시아버지의 얼굴에는 온통 팥죽이 줄줄 흘러내리게 되었다. 이 순간 숨어서 팥죽을 먹으려고 집 모퉁이로 돌아왔던 며느리는 갑자기 시아버지가 서 있는 것을 보고 놀라 어쩔 줄 모르다가 얼른 죽그릇을 시아버지 앞으로 내밀면서 아버님, 여기 계셨구먼요. 팥죽 드십시오. 하고 말했다. 시아버지는 얼굴에 팥죽을 줄줄 흘리며 개면적어하면서 아가, 내 팥죽은 한 숟갈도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땀이 팥죽같이 흘러내리느냐. 그 참 이상하구나. 라고 말하며 웃었다. 이렇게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서로 쳐다보고 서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웃기만 했다. 하.